안녕하세요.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. 제가 하는 일 중에 귀한 일들이 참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사회복지 현장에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모으고 조율하고 또 정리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. 사회복지가요, 굉장히 광범위한 영역 그리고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모두가 이렇게 처한 상황이나 여건이 다 달라요. 근데 그런 사람들을 한데 모아서 의견을 조율하는 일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요. 다행히 그런 연대체 활동을 한 오 년 이상 해가면서 꾸준하게 한 발 한 발 어깨를 나란히 하다 보니 처음에 만났을 때는 자기 주장만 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나보다 우리를 생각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의 처지와 입장을 알게 되면서 이해하게 되고 그 이해를 통해 함께 연대할 수 있는 그런 힘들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가운데서 역할을 하는 저도 어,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굉장히 보람되고 뿌듯한 것 같아요. 오늘도 관련된 회의가 있었는데요. 어, 스무 개 단체에 서른 명의 위원으로 구성된 저희 특별위원회가 하나 있거든요. 정말 다 각자 다른 처지 입장에 놓여 있으면서도 어, 오랫동안 한 곳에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어, 정말 이제는 서로의 처지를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우리가 주장할 것이 있어도 양보도 할 수 있고 서로에게 지지와 응원이 되는 그런 사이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여러분들과 다른 입장에 놓여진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 충분히 귀를 기울이시나요? 내 이야기만 하거나 내 주장만 하다 보면 설득하고 이해시키기보다는 감정이 상하거나 관계가 망가지기도 하는데요. 잘 듣고 잘 이해하고 잘 조율하고 하는 것들은 정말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잖아요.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공동체성이라든지 모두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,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최재천 교수님이 숙론이라는 책을 쓰셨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, 우리가 이렇게 다 내놓고 서로의 이야기를 충분히 하고 듣고 공통된 어떤 합의가 금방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충분하게 시간을 들여서 충분하게 숙고하고 서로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해보고 이해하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저도 매사 그러고 있지는 못하는 것 같아서요. 조금 더 이렇게 인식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되게 다양한 의견들을 모으고 조율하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저에게 잘 듣고 이해하는 능력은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. 제가 듣는 것보다는 말하는 거에 더 익숙한 사람인데 어, 입은 좀 닫고 귀는 더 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럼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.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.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긍정하세요. 안녕.